안녕, 카스 친구들. <laughs> 저는 지금 일요일인데 어, 회사에 왔어요. 메이크업 하려고. 집에 메이크업 도구가 없어요. 왜냐하면 저는 좀 돌아다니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. <laughs> 그래서 온 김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보석 십자수를 하고 있어요. 제가 이만큼 한 거예요. 이거 너무 예쁘죠? 다 하면 벽에다 걸어놓을 거고, 이게 사실은 제 두 번째예요. 첫 번째는 다 했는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동생을 주기로 했고요. 비즈는, 이 보석 비즈는 사실 요만해요. 요 눈곱만큼한 거? 요거를 다다다다다닥 붙이는 거예요. 제가 좀 할머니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이게 굉장히 좋아요. 물론 손가락도 아프고 눈도 아프고 이런데 어, 이거 하면서 우리 의사 선생님들 얼마나 힘드실까 <laughs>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. 진짜요. 음, 오늘은 제가 내일 생일이어가지고 이 탄으로 저희 남자친구랑 오마카세 가기로 했어요. 저도 막 이렇게 비싼 거 먹고 비싼 데 가고 이런 거 뭐 돈도 없고 그런 사람이 아닌데 생일이니까 이따가 가서 엄청 먹을 거예요. 이따가 또 카스질이랑 유튜브질 할 거예요. 왜냐하면 저는 재미로 하기 때문에. 그럼 저는 이거 하고 이제 갈게요. 안물, 안궁? <laughs>